서울로 데이트 와서 어디를 가야 할지 무엇을 먹어야 할지 모르겠다면 잘 찾아오셨습니다. 이 영상 하나만 보셔도 서울에서의 하루를 누구보다 알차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행에 대한 정보를 쉽고 재미있게 얻고 싶다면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수많은 서울의 맛집들 중 도대체 무엇을 먹어야 할지 모르겠다면 이곳은 어떠신가요? 9,000원에서 1만원대 사이의 가성비 넘치는 가격대는 물론 하루 30인 한정의 특별 메뉴도 즐겨볼 수 있는 식당, 어제의 카레입니다. 카레? 카레가 다 거기서 거기지 라고 생각하신다면 큰 오산입니다. 이곳의 모든 메뉴는 3일 숙성 카레로 조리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깊고 진한 맛을 느낄 수 있어요. 사실 이곳의 하이라이트는 뭐니뭐니 해도 30인 한정 판매하고 있는 등심 카츠 카레인데요. 조리 과정에서 훈연으로 향을 입히는 부분이 등심을 한입 베어 물었을 때 특별하게 다가오더라고요. 돈가스를 좋아하시는 분들, 카레를 좋아하시는 분들, 가성비 넘치는데 맛도 챙길 수 있는 그런 밥집을 찾고 계신다면 어제의 카레는 어떠신가요? 비밀의 문을 열면 펼쳐지는 환상의 딸기 정원이 이태원에 있다고요. 동화 속에 들어와 있는 듯한 디저트 전문점 베리베리 베리머치입니다. 이곳은 총 3가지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첫째, 다양한 느낌으로 각 공간들을 구분해 놓았기 때문에 프라이빗한 분위기 속에서 이곳을 즐길 수 있습니다. 동화 같은 느낌을 자아내는 공간, 시원한 어항 위에서 커피를 즐길 수 있는 공간, 싱그러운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공간 등 다채롭게 꾸며져 있으니 입맛에 맞게 즐겨보세요. 두 번째, 디저트 전문점인 만큼 다양한 종류의 디저트를 맛볼 수 있습니다. 딸기 빙수, 케이크, 파르페, 팬케이크 등 달달한 디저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분명 좋아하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들어가는 입구부터 계절에 맞는 싱그러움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 개인적으로 너무나 좋았습니다. 동화 같은 공간에서 맛있는 디저트 한 끼를 원하신다면 베리베리 베리머치는 어떠신가요? 부릉부릉 라이더들의 매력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요. 실제 신용산의 한 주택을 개조하여 완성한 매장 핍스홈입니다. 1층 카페에서는 라이더들의 일상을 느낄 수 있는 여러 포인트들과 함께 통유리의 시원한 개방감도 느낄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핍스홈의 메인 이벤트는 2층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카페를 즐기는 것뿐만 아니라 혼다의 다양한 의류와 제품들을 정말 저렴한 가격에 줍줍할 수 있습니다. 아, 물론 광고는 절대 아닙니다. 저는 옷 두 벌을 구매해서 아주 예쁘게 잘 입고 다니고 있답니다. 우리 모두 누구나 꿈꾸는 공간, 누구나 쉴 수 있는 공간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만들어졌다는 핍스홈. 오늘 카페는 핍스홈은 어떠신가요?
신용산의 주택을 개조하여 만들어진 빕스홈 뿐만 아니라 3층의 단독주택을 리모델링하여 복합문화공간으로 재탄생한 인바이티드도 있습니다. 사실 복합문화공간의 느낌보다는 카페의 느낌이 더 강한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각 층마다 공간의 분위기도 고즈넉하고 매력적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시간을 보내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공간이었어요. 선선한 바람과 함께라면 더할 나위 없을 루프탑까지 이번 주말 매력이 가득한 인바이티드는 어떠신가요? 사실 저는 젤라또라는 음식을 왜 먹는지 이해하지 못했어요. 비싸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거든요. 하지만 이곳 바터에서 먹어본 젤라또는 여러분들께 추천할 만한 가치가 넘쳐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들어가는 입구 건물의 외관부터 전통 가옥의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 실내 또한 아늑하면서도 깔끔하게 잘 정돈된 느낌이었는데요. 가장 중요한 본질인 젤라또 또한 쫀득한 맛이 입을 감싸고 과하지 않은 달달함으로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메뉴는 조금씩 바뀌는 것 같지만 참고용으로 저희가 갔을 때의 메뉴를 설명드리자면 피스타치오, 쌀 메이플, 제주 초당 옥수수, 초콜릿, 코코넛 레몬, 토마토, 수박, 참외, 라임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저는 토마토를 정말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매번 먹는 커피가 조금 질리신다면 이번에는 젤라또 맛집 바터는 어떠신가요? 근래 며칠간 몸이 아파서 입원을 했었습니다. 여행은 고사하고 병원 밖을 나가는 것마저 불가능했죠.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금은 내려놓고 나를 바라볼 줄도 알아야 하는구나. 건강이 최우선이라는 말의 깊이가 새삼 느껴졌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시는 감사한 여러분들께 주제넘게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견디기 힘들 만큼 힘든 육체적, 정신적 순간을 마주하고 계신다면 잠시 내려놓고 쉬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행복과 건강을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